안녕하세요. 서울보석의 보석지기입니다. 한돈 목걸이, 두돈 목걸이, 한돈 귀걸이, 영 점 오 돈 귀걸이, 작은 중량으로 만든 순금 목걸이 귀걸이 세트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A, B, C, D, X, Y, Z 알파벳 중에서 목걸이 귀걸이로 만들었을 때 이쁜 글자 두 개를 선택해서 가볍게 착용할 수 있는 데일리 제품으로 디자인했습니다. 알파벳이라서 조금 유치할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요. 십사 케이, 십팔 케이 디자인과 비교해도 이쁘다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알파벳 H로 만든 H 목걸이고요. 두 번째 알파벳 V로 만든 두 돈 V 목걸이입니다. H 목걸이는 한 돈, V 목걸이는 두 돈으로 만들어 왔습니다. 순금 제작으로 고급스러움이 더해진 작은 중량의 알파벳 목걸이 귀걸이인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잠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보석지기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순금 한 돈 H 목걸이, 순금 두 돈 V 목걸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순금 한 돈 H 귀걸이, 순금 영 점 오 돈 V 귀걸이가 완성되었습니다. 목걸이는 체인 줄이 메달을 통과하는 일체형 디자인이고요. 귀걸이는 메인 뒷면에 침이 붙어있는 침형 방식입니다. 데일리 착용을 위한 제품으로 심플하게 구성해 보았는데요. 꺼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H와 V 목걸이의 알파벳 글자는 앞면, 뒷면, 양면 디자인이고요. 가운데가 통통해서 작은 크기지만 두께감이 있습니다. 글자 모양을 따라서 무광 테두리 라인을 그렸고요. 라인 안쪽 면에는 섬세하게 손커팅을 해서 글자가 더 반짝이게 하였습니다. 두께가 얇은 판에 손커팅을 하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메달이 구겨지거나 울퉁불퉁한 면 없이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메달 옆면에 그물망처럼 스카시 처리한 것을 보면 디테일만큼은 최고라고 이야기해도 좋은 한 돈, 두 돈 목걸이입니다. 한 돈 목걸이는 글자 크기 약 영 점 칠 센티미터, 두 돈 목걸이는 글자 크기 약 일 점 이 센티미터 제작이 되었습니다.
영 점 오 돈, 한 돈 귀걸이가 완성되었습니다. 목걸이와 같은 모양으로 완성된 귀걸이인데요. 글자 뒷면에 순금심을 붙여서 제작한 치명 귀걸이입니다. 순금 귀걸이는 대부분 십팔 케이 장식을 추가한 원터치 방식이 많아서 크기도 크고 착용이 부담스러웠는데요. 작은 크기의 깜찍한 모양이라서 삼십 대, 사십 대 여성분들에게 인기 있는 귀걸이입니다. 목걸이는 양면이지만 귀걸이는 앞면만 볼록한 방식이고요. 착용 때 귓볼에 뒷면이 딱 붙어서 있는 듯 없는 듯 착용감이 좋은 아이입니다. 실제 매장에 방문한 고객님들은 한 돈보다 영 점 오 돈 귀걸이를 더 많이 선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삼십 대, 사십 대 여성분들에게 추천하는 한 돈, 두 돈 데일리 목걸이와 영 점 오 돈 한 돈 데일리 귀걸이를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을 보고 궁금하신 것 영상 댓글이나 전화 문의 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